서기 이백칠십 년 진나라 권신 가충은 무서운 야망을 숨기고 있었는데 그의 딸 가남풍은 그의 야망의 열쇠요 희생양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가남풍. 아버지 가충은 혼란한 조정을 움직이던 권신이었고 그 딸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황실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가충은 저택 안 개인 서재에서 책을 읽으며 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는 조용하고 침착한 아이다. 황태자는 멍청하고 정신이 이상한 녀석이지만 가문을 위해서 내가 황후가 되어 그 옆자리를 차지한다면 아버지는 그보다 기쁜 일은 없을 것 같구나 라고 했습니다. 가충은 이백십칠 년 중국 삼국시대 위촉의 권신으로 서진 왕조의 개국공신이자 권력투쟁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철저한 정치적 기회주의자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아주 잔인한 상처를 줘서라도 빼앗아오는 성격이었습니다. 가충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로 태어나 별다른 고충 없이 순탄한 유년 시절을 보낸 사람인데 그의 아버지 가구는 위나라의 고위관료 출신으로 사마사와 사마소 형제를 보필한 인물의 아들이었습니다. 가충의 집안은 막강한 정예군을 보유한 아주 무시무시한 권력을 가진 집안이었는데 이백육십 년 조모가 병사를 이끌고 반란을 일으키자 가충이 정예군을 이끌고 조모를 참살해 반란군을 섬멸하면서 귀족들은 사마소의 권력을 더욱 지지하게 되었고 사마소의 아들 사마염이 위나라를 무너뜨리고 서진을 건국해 왕권을 강화할 수 있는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백육십오 년 가충은 사마염이 위나라를 멸하여 물려받은 것은 천명이라고 주장하며 조서를 작성해 황제의 정당성을 부여해줘 사마염이 명분상 선양을 받은 것처럼 보이게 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개국공신으로 인정받아 사마염의 황제 즉위식을 주도하며 서진 건국의 실질적인 실력자 역할을 했습니다.
사마염이 황제로 등극하고 중국을 통일하는데 모든 역할을 한 사람이 가충이라고 보아도 이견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사마염이 황제이기는 하나 황제 머리 위에 있는 사람이 바로 가충이었는데, 사마염은 황제로 등극한 후 가충을 상서령 사고 등 최고 권력직에 앉히고 노양공에 봉하여 극진한 대접을 해주었습니다. 그의 가충은 사마염의 최측근으로 정책 결정에 깊숙한 관여를 해 본인 마음에 들면 상정된 안건을 통과해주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승인해주지 않았습니다. 사마염이 서진을 건국해 황제가 되었으나 내부에서는 여전히 귀족 세력과 무장 세력 간의 충돌이 많아 항상 불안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자신이 명령하면 귀족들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전혀 말을 듣지 않아 힘있는 누군가를 곁에 두고 국정을 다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위나라 말기부터 실력자로 활약한 가충은 진나라를 건국한 후에도 중앙정치에서 중요한 책사이자 행정실무자로 활약을 하고 있어 그와 관계를 맺는다면 이보다 좋은 인맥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가충은 황제의 이런 불안한 마음을 간파하고 충성을 보일 테니 자신의 미래를 보장해달라며 사마염에게 황태자 사마충과 자신의 딸 가남풍과의 혼인을 시켜달라고 했습니다. 당시 딸을 황태자와 혼인시키려는 가풍의 의도는 사마충이 정신이 약간 부족한 상태이니 자신의 딸을 바보 황태자와 혼인시켜 아버지가 사망할 때까지 기다린 후 사위가 황제가 된 다음 딸에게 시켜 황제를 조정할 목적이었습니다. 사마충은 국도 글 읽지 모르며 글을 외우지도 못해 상고한 내용을 이해할 줄도 모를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사마염은 아들이 정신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 정치적으로 조용하고 충성도가 높은 집안과 혼인하기를 원했습니다. 이백칠십 년 사마염은 아들 사마충을 황태자로 책봉한 후 가남풍과 혼인을 시켰는데, 그때 당시 사마충의 나이는 십팔 세였으며 가남풍은 이제 막 십오 세가 되는 나이였습니다. 결혼 자체가 서로 사랑이 있어서 정이 있어서 하는 결혼이 아닌 정략 결혼이었기 때문에 서로의 감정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백팔십이 년 가충은 딸을 황태자와 결혼시키고 야욕만 불태운 채 생을 마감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한 지 약 이십 년이 지난 이백구십 년, 사마염이 사망하자 사마충이 황제로 즉위했고 가남풍은 곧바로 황후로 책봉되었습니다. 진서 해혈기에 따르면 그녀가 황후로 즉위된 뒤 멍청한 황제 대신 명령을 내리는 사례가 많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신들은 가남풍의 지나친 간섭으로 불만이 많아지자 그녀를 견제하기 위한 수단을 찾았는데 그때 마침 양씨가 떠올랐습니다. 양씨는 사마충의 생모, 양념의 남동생 양준의 딸로 양념이 죽기 전 대신들에게 간악한 가남풍을 견제하기 위해 꼭 양씨를 황후로 책봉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정신적으로 결함이 있으니 가씨 가문으로부터 아들을 보호하고 양씨 집안의 권력을 보호하기 위해 양씨를 두 번째 황후, 개후로 삼아달라며 부탁했습니다. 사마염이 사망하고 얼마 후 가남풍이 황후로 등극하자 대신들은 그녀를 견제하기 위해 곧바로 양씨를 황후로 책봉했습니다. 양씨가 두 번째 황후로 책봉이 되자 그녀의 아버지 양준은 바보사위 대신 국정을 처리하는 섭정 역할을 맡게 되었는데, 이는 정권을 장악하려는 사망한 가남풍의 아버지 가충의 야망과 비슷한 행동이었습니다. 양준이 섭정을 맡게 되자 그는 나중에는 황제에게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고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하는가 하면 대신들을 꾸짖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마치 자신이 황제가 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양준은 황제 노릇을 해보니 그 권력을 손에서 놓고 싶지 않아 위험 요소들을 제거하기로 했는데, 특히 호시탐탐 사위 자리를 노리고 있는 눈의 가시인 황조, 사마량과 사마의 등의 국정간섭을 막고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가씨 가문을 견제하기 위해 양씨를 들인 내신들은 황실이 생각했던 과는 정반대로 돌아가자 가충보다 더한 양준을 제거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사마량과 중신 위관이 주축이 된 정예군은 황제명의 조서를 조작해 공표를 했는데, 그 내용은 양준이 전횡을 일삼고 조정을 어지럽히니 토벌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백구십일 년 삼월 육일 사마량은 군사를 일으켜 양준의 저택을 급습했습니다. 그러자 도주한 양준은 얼마 못 가 검거되어 삼월 팔일 참수되었습니다. 양준의 죽음으로 그의 일가 삼천 명이 연좌제로 처형되었고 양준의 딸 양태후는 배유되어 금성으로 유폐된 후 굶어 죽었습니다. 고서인 진서의 기록에 따르면 양태후는 감옥에 먹을 것이 없어 지푸라기를 먹으며 죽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백구십일 년 가남풍은 사마충의 정실 황후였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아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지능이 떨어진 사마충이 신체적 문제가 있을 것으로 생각했으나 후궁 중 한 명이 임신하면서 황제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마충이 후궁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는 바로 사마유라는 아이였는데, 마유는 어린 나이에 아주 총명하고 인망이 높아 황태자로 책봉될 유일한 혈통인 인물이었습니다. 가남풍은 당연히 자신이 아들을 낳아 아버지의 뜻대로 황태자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으나 불임이라는 충격적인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만약 황제가 죽은 뒤 황후가 황태후가 되려면 황제의 어머니라는 정당한 구실, 즉 아들이 있어야 했는데 자식이 없었던 그녀는 비록 후궁의 아들이었지만 명분을 주기 위해 후계자를 입양해야만 했습니다. 황태자의 어머니로 남는다는 건 적통을 중시 여기는 황실의 전통에 부합한 조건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녀가 사마유를 황제로 앉히려는 데에는 또 다른 의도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황제의 어머니 자리를 차지하기도 하고 총명한 사마유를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만약 사마유를 후궁의 아들로 그대로 놔둔다면 나이가 들어 어머니를 찾아갈 것이고 그 후궁이 결국 자신의 자리를 넘보게 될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인이 될수록 사마유는 친어머니를 위해 중대한 결정을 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서기 이백구십구 년 오월 고서인 진서의 기록에 따르면 사마유는 양어머니 가남풍이 대신들을 모아놓고 국정을 논하는 것을 썩 좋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친어머니가 아니어서가 아니라 황제가 있는데 황후가 나서서 국정을 논한다는 것이 눈에 거슬린다며 어머니에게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성장한 사마유는 점점 어머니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매일 밤 일기처럼 시를 지어 어머니에 대한 불만을 적어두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는 얼마 못 가 가남풍에게 발각되고 말았고 자신을 멸시하는 시를 본 가남풍은 인내할 수 없을 만큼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때 만약 사마유가 황제가 된다면 실권을 잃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목숨도 부지할 수 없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 사마유를 폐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대신들의 반대로 실패하고 말자 그녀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는데, 고서 진서에 따르면 가남풍이 아들 사마유를 살해하기 위해 궁으로 불러들여 술에 약을 타 취하게 한 뒤 정신이 혼미해진 상태로 만들어 그동안 어머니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글로 적어보라며 붓과 종이를 건네 미리 준비한 반역 내용을 암시하는 시를 적게 했습니다. 그 내용은 폐하와 가남풍을 자결하게 하고 내가 정사를 맡아야 한다 라는 대역부도의 내용이었습니다. 가남풍은 이 문서를 가지고 사마충에게 보여주며 태자가 모반을 꾀했다며 고발했습니다. 그러자 사마충은 누가 보아도 시에 적혀있는 필체가 아들의 필체라 가남풍의 말만 믿고 정말 아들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 것으로 알고 사마유를 황태자의 자리에서 폐위시켜버렸습니다. 폐위된 사마유는 금성 정치범 수용 감옥으로 끌려가 감옥에서 음식과 물을 제한하며 고문했고 신하들과 그를 옹호하는 내신들을 처형해버렸습니다. 삼백 년 일월 가남풍은 마침내 독약을 사용해 사마유를 살해하기로 하고 그녀의 충신 손녀를 불러 금성으로 보냈습니다. 가남풍의 명령을 받고 금성으로 달려간 손녀는 주방에서 사마유가 식사하는 음식에 독약을 섞어 먹기로 했으나 이를 눈치챈 사마유의 신하가 이 내용을 고하자 손녀가 먹이려는 음식을 밀치며 먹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손녀는 이를 처리하지 못하면 가남풍의 명을 어기는 것이 되어 처벌을 받을 것이 뻔했기 때문에 한약을 손질하는 몽둥이로 그의 머리를 내려쳐 살해했습니다.
일을 마친 손녀는 곧바로 궁으로 돌아와 사마유를 살해한 사실을 가남풍에게 알렸습니다. 진서의 기록에 따르면 손녀가 화장실로 도망가는 태자를 쫓아가 몽둥이로 때려 죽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남풍이 태자 사마유를 살해했다는 소식이 황족과 대신들의 귀에 들어가자 그들의 분노가 폭발해 조왕 사마륜이 심복인 손수를 데리고 가남풍을 제거하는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명분은 황후가 황태자를 살해하고 황제를 농락해 정사를 어지럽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사마륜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반란을 일으킨 것은 가남풍이 남아있는 황태자들을 차례로 제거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면서부터였습니다. 자신도 곧 사마유처럼 언제 죽을지 모르는 입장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삼백 년 사월 태자 복위를 명분으로 한 반란군은 가남풍을 체포해 황태후 옷을 벗겨내고 배유한 뒤 궁녀 옷으로 갈아입혀 말수레에 실어 금성으로 유폐했습니다. 사마윤은 명을 내려 금성에 있는 가남풍의 혀를 자르고 사지를 절단한 후 강제로 약을 먹여 처형하도록 했습니다. 그녀의 측근도 연좌제로 수천 명이 처형당하면서 팔 년간의 폭정이 피로 물들며 끝나게 되었습니다. 가남풍이 사망하면서 국정이 안정되나 했으나 사마윤이 쿠데타에 성공했다며 황실의 공백 틈을 노리고 황실을 장악하려는 황족들이 무력 충돌을 벌이게 되었는데 이 사건이 바로 팔황의 난이었습니다. 팔황의 난이란 서진을 건국한 오십일 년 만에 중국 통일 왕조가 붕괴되는 난을 말하는데, 팔황에 등장하는 인물로 첫 번째는 가남풍을 참수한 사마윤인데, 그는 폭정을 일삼다 삼백일 년 사마염의 이복동생인 사마경에 의해 참수당했고, 삼백육 년 사마경은 사마염의 손자 사마영에게 붙잡혀 수레에 태워진 채 군중이 보는 앞에서 목매달아 참수당했습니다. 조정 내 온건파인 사마가는 황실을 어지럽히는 왕족을 섬멸하고 안정된 국정을 일으키겠다며 사마영을 참수했습니다.
사마간이 정권을 잡자 사마염의 아들 사마의가 이를 막아서겠다며 잠시 정권을 잡았으나 형제들과 충돌해 사망하면서 정권을 사마월에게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양씨의 난을 주도했던 사마윤에게 제거당했던 사마량과 사마의의 숙청으로 총 여덟 명의 황제가 정권을 놓고 다툼으로 서로 살해하는 난이었습니다. 팔왕의 난으로 수십만 명의 무고한 군인이 사망했고 중앙통치가 약화되면서 지방군벌과 이민족이 세력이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시로 쿠데타가 발생하고 숙청과 배신이 반복되면서 백성들은 이 나라에 미래가 없다며 떠나버렸습니다. 인구가 줄어들자 군인수도 급감해 한양, 낙양, 장안 등의 수도급 도시가 적군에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삼백십일 년 흉노족이 낙양을 점령하면서 삼백십육 년에는 장안까지 함락되어 서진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사마씨 중심의 왕조가 붕괴되었고 오호 십육 국의 시대가 개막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황족 사마예가 양자강 이남으로 도망쳐 동진을 세우면서 사마씨 왕조의 서진은 막을 내렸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